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렉처노트의 김정명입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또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, 제가 오늘도 재미난 마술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카드가 눈앞에서 바뀌는 카드 체인지 마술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일단 간단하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마술은 하기 전에 카드를 섞을 수가 있습니다. 신나게 섞고, 뭐 친구 보고 섞으라고 해도 되고, 이제 충분히 섞어주고 이제 그대로 바로 카드를 펼치면서 한 장을 골라달라고 하는 거예요. 뭐 실제로 어떤 걸 고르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요거를 골랐다고 가정을 하고 마술사는 뒤를 돌고 관객인 카드를 확인하겠죠? 자, 여러분들 이거 확인해 주세요. 저는 안 봅니다. 자, 요 카드 기억하셨죠? 좋습니다. 그리고 마술사는 이제 고른 카드를 이제 카드 중간에다가 잘 이렇게 넣어주고 몇 번 더 이렇게 섞어줍니다. 좋습니다. 이제 마술사가 이제 그 카드를 찾을 겁니다. 근데 체인지 마술이니까 한번 일부러 틀릴 거예요. 그래서 마술사가 어, 내가 봤을 때는 말이야, 네가 고른 카드는 아마 요걸 것 같은데 맞지? 하면 이제 틀리죠. 관객이 에이 뭐야 이거 아닌데? 라고 하겠죠. 그러면은 아 이거 아니에요? 알겠습니다. 아 정말 어려운 마술인데 어, 제가 마법을 한번 부려보겠습니다. 자, 고르신 카드 유클로버 아니라 그랬잖아요. 근데 잘 보세요. 제가 하나 둘, 셋 하고 이렇게 확 부채질을 해주면은 관객님께서 골랐던 카드로 유클로버가 변하게 되는 마술입니다. 와우! 그럼 바로 한번 배워보시죠. 자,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마술 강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제 요 체인지의 이름은 솔리 체인지라고 하는 마술이고요. 어, 제가 한 십 년 전에 한번 강의했던 적이 있습니다. 그거 기억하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. <laughs> 어, 좋습니다. 자, 그거를 이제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이제 one hand panning을 할 줄 아셔야 되는데 이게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one hand panning 하는 방법은 이겁니다. 이렇게 카드를 이제 반 정도만 떼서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요. 새끼랑 검지가 양쪽이고 세 번째랑 세 번째랑 네 번째 이렇게 앞부분에 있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이 새끼손가락한테 가줘요. 가. 그쵸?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쭉 펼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쭉 펼치는 거예요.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펼쳐도 상관없습니다. 이 체인지만을 하려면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펼쳐도 상관은 없어요. 어쨌든 one hand panning을 하잖아요.
패닝을 해주고, 지금 관객 입장에서는 내가 부채질을 해서 바뀌는 거지만 사실 이 부채를 만들게 되면은 어, 가릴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집니다. 그쵸? 이만큼 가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관객은 제가 부채질해서 바뀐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제가 이 부채 아래에 카드를 숨기는 겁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이 체인지의 비밀을 안다고 요걸 마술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술로 표현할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제 카드를 충분히 섞고 관객한테 카드를 골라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럼 뭐 아무거나 고르겠죠? 예를 들어서 요걸 골랐다고 칩시다. 자, 고른 카드 관객님 기억해 주세요 라고 말하고 관객이 기억을 할 겁니다. 어, Q 클로버네요. 요거를 기억을 하고, 마술사는 당연히 모릅니다. 관객이 기억을 했다면은 카드 다시 펼쳐가지고 한 이 정도 펼쳐요. 한 절반 정도 이렇게 펼쳐준 다음에 딱 잡습니다. 그리고 제 왼손에다가 카드를 올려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. 그럼 카드를 딱 이렇게 올려주겠죠? 올려주면, 자, 관객 카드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. 제 왼손 위에 있어요. 그 다음에 카드를 한 번 더 관객한테 보여줄 거예요. 자, 요거 맞지요? 라고 보여주면서 자연스럽게 엄지로 밀고 세워서 보여줄 거예요. 보여주고 다시 돌아올 거잖아요. 다시 돌아올 때 새끼손가락이 이 카드 아래에 들어갑니다. Pinky break예요. 이거 맞죠? 네, 맞아요. Pinky break 아래에 넣어주고 그와 동시에 오른손에 있는 카드를 그 위에 올려줍니다. 자, 그럼 pinky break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 위에 있는 모든 카드 떼서 테이블에 내려놔 주시고 여기 나머지 카드들도 한 두세 번에 나눠서 섞는다는 느낌을 주면서 내려놓습니다. 자, 그러면은 bottom control, 맨 아래로 컨트롤이 되었습니다. 관객 카드 맨 아래에 있죠? 이 상태에서 마술사가 아, 자, 그러면은 제가 카드를 찾아볼게요 라고 말하면서 그냥 아무 카드나 꺼냅니다. 이건 당연히 아니죠. 그래서 보여줍니다. 이거 맞죠? 아, 이거 아니에요? 아, 정말 이상한데? 아, 어렵네요 하면서 요 카드를 어디다 둘까요? 네, 맞습니다. 맨 아래다가 둡니다. 체인지할 준비를 하는 거죠. 그리고 카드의 절반 정도를 떼서 one hand pan 하려고 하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자, 보시면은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은 왼손에 내가 틀린 카드, 그 아래에 관객 카드가 있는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오른손이 one hand panning 해주고, 그리고 자, 요거 아니라 그러셨죠. 제가 근데 이거를 관객 카드로 바꿔볼게요 라고 말하면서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보여주시고, 관객이 놀랄 때 떨어뜨려서 보여주시고, 이 상태에서 자, 요 카드 처리해야 됩니다. 자, 이 카드 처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어떻게? 관객이 이걸 확인하고 있을 때 다시 받아주세요. 그리고 요 아래서 뒤집고 합쳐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솔리 체인지라는 체인지를 배워보셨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친구들이나 여러분들 관객 앞에서 카드가 변하는 연출을 하고 싶을 때 어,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고요. 어, 여러분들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카드를 바꿀 때 이렇게 완벽히 가려진 상태에서 해야 됩니다. 이렇게 가기 전에 이렇게 미리 주면 안 돼요. 이미 티가 나잖아요. 그쵸? 완벽하게 가리, 가렸을 때 그때 빼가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그 부분만 어, 주의하시면은 굉장히 신기한 마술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나고 신기한 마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